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. 지금 서울 경기 지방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겨울비겠죠? 겨울 준비들 단도리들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매장은 지금 현재 온도가 3도로 맞춰 놨습니다. 이제 좀 더 추워지면 5도로 맞춰 놓을 건데요. 벌써부터 입김이 하얗게 나오고 있습니다. 정말 다른 매장 치고는 저희 매장이 확실히 좀 더 추운 것 같아요. 그런데 식물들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온도가 어느 정도 돼야 또 잘 버텨주는 야생화들이 있죠. 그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신문지로 한 번씩 이렇게 덮어주고 그렇게 하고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야생화 화분을 이제 야생화 화분으로도 팔고 또 다육이 화분으로도 팔고 겸용이 가능한 서인경 선생님 소분치고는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. 요게 11cm 정도 돼요. 내경이 11cm 되니까요. 야생화 같은 경우 10cm 포토에 있는 아이들 담으시면 참 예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보시면요. 요거 12cm 포토에 담아져 있는 레이시아 한 포토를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아 봤습니다. 꽃 색깔이 요런데 요런 색감을 담으니까 어떤가요, 여러분? 야생화를 심어도 괜찮고요. 또 옆에는 제가 요거 매화죠. 이제 엘레강스인가? 봄에는 좀 큰 나무들이 나오는데 요렇게 작은 포토에 이제 보통 8cm 포토 요렇게 포토에 두 포토인가 세 포토인가 제가 합식을 한 겁니다. 요게 11cm, 내경이 11이고요. 높이가 10cm 정도 되는 분이에요. 그래서 어느 거를 담아도 잘 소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바이솔. 요즘 바이솔은요, 흙을 다 털고 심으시면 안 됩니다. 산마사로 심어져 있는 거는 이제 흙을 다 털고 심는 게 아니고 그 밑에만 조금 잘라 주시고 요 흙에다가 넣고요. 나머지 흙으로 채우신 다음에 이제 실내에 있을 경우에 물을 한번 주셔서 활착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그 라운드 미드나잇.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아직은 시중에 많이 풀려 있지 않고 몸값이 조금 거한 아이입니다. 제가 요 자구를 잘 키워서 요거를 번식을 할 수 있을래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요렇게 한 포토 저도 가지고 있고요. 또 하나 여기는 다육이를 요거를 심어 봤습니다.
다육이는 여백을 있게 심는 것보다요, 이렇게 넘치게 심는 게 참 좋고요. 얘가 15cm 되는 분에 있는 아이를 요렇게 심었습니다. 라피네 루즈라는 신상 다육인 것 같습니다. 하도 수형이 예쁘고요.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제가 한번 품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느낌은 어떤가요? 실제로는 요게 물이 더 예쁘게 들었어요. 화면상에는 물든 모습이 좀 안 잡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요렇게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요 화분에 그릇하고도 잘 어울리죠? 요거 서인경 선생님 소분치고는 분이 좀 크게 나온 분인데요. 군생, 그 다육이 군생들 심으시면 너무 좋고요. 15cm에 있는 그 다육이도 심어도 잘 어울린답니다. 제가 지금 동그란 그 15cm 되는 풀분에 있는 이 라피네 루즈를 여기에다가 식재를 해 놨습니다. 자, 아까 보여드렸던 요 분입니다. 분이 참 담백하게 생겼죠. 담백하게 생겼는데 심어 놓으면 그 식물이 참 살고요. 여기 보시면 흙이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물구멍도 크게 나 있지만 이 흙을 정말 좋은 거를 썼고요. 요렇게 제가 이제 일명 표현하기를 오강단지 같은 느낌이 든다 그랬죠. 그런데 요렇게 살짝 포인트를 줘서 요거 자체가 식물을 살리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색감이 지금 요런 식으로 있는데요. 지금 많이 남아 있지 않아요. 제가 지금 한 박스 40개짜리를 받았는데 지금 한 두 세트, 세 세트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세 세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색상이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랜덤으로 보냅니다, 여러분. 요게 개당 가격이 한 개당 15,000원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요. 요렇게 생겼어요. 또 얘도 요렇게 생겼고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. 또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근데 식물을 담았을 때 식물들이 잘 살죠. 그리고 요게 내경이 가로가 11이고요. 높이가 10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로 재드리지는 못했는데 전체 내경이 가로가 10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, 가로가 11이고 높이가 10입니다. 그래서 요게 개당 가격 15,000원씩인데요. 그러면 4개를 요렇게 하셨을 때 여러분 4개를 하시면 60,000원이잖아요. 자, 제가 요렇게 하셨을 때 자, 요렇게 짜잔. <laughs> 여기 하나 뭐가 얹어져 있죠? 요거 개당 가격 15,000원, 4개를 하시면 60,000원이잖아요. 그런데 요 위에 하나를 더 선물로 제가 보냅니다. 사이즈도 괜찮고요. 뭘 심어도 담백하니 잘 어울리고요. 그릇은 이제 식물이 포인트가 돼서 살아있을 때 참 근사하죠. 제가 팔아서가 아니라요. 모든 식물에 잘 어울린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오늘은 제가 요렇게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었습니다. 제가 심어 놓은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는 레인시아라는 식물이죠. 관엽과 다육이처럼 키우셔도 되는 거고요. 보통 요렇게 야생화가 요런 걸로 되어 있는 게 제라늄. 우리 유럽 제라늄이나 뭐 일반 제라늄이나 제라늄들 정말 많이 키우죠. 온도만 맞으면 꽃이 계속 피잖아요. 그거랑 같이 지금 똑같은 역할을 하는 요 레인시아입니다. 레인시아가요, 잎이 지금 이렇게 넓잖아요. 그런데 한 해 묵어서 목대가 조금 나오잖아요. 그러면 꽃도 단단해지면서 정말 예쁘게 자랍니다. 그래서 형형색색 색깔들이 여러 컬러가 있죠. 그래서 요 화분에 제가 지금 요렇게 화분에 앉혀 놔봤는데 여러분들 느낌 어떠신가요? 잎을 꽃이 다 지고 잎을 보더라도 요 잎이 살 수 있게끔 요렇게 광택이 안 나고 요렇게 지금 해서 나와 있어서 뭘 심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분입니다. 요거는 힐링 바이솔을 제가 한 포토 심어 놓은 겁니다. 힐링 바이솔이요. 봄에도 너무너무 예쁜데 가을에도 이렇게 정말 정말 이쁩니다. 이제 저는 여기에다가 <laughs> 우리 하우스님 말로는 연탄가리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연탄가리식으로 흙이 워낙 좋았어요. 여기 농장 사장님네 흙이. 그래서 그 밑에만 조금 잘라주고 그대로 담아가지고 요 꽃그릇에다가 요렇게 제가 담았습니다. 그리고 봄에 여기서 자리를 잡고 이제 저한테 많은 힐링을 주고 난 다음에는 제가 봄에는 좀 더 큰 분에다가 식재를 다시 할 겁니다. 얘는 이 힐링 바이솔은요, 요렇게 보시면요, 보세요. 지금도 예쁘죠. 그런데 얼굴이 엄청 큰 애입니다. 제가 올 가을에, 올 봄에 6월 달에, 여름이죠, 여름. <laughs> 올 여름에 제가 한 무더기 심어놓고 초가을에 비를 너무 갑자기 맞춰서 애들이 몇 아이 물러갔지만 묵은 아이들이 있어요. 정말 정말 눈에 딱 들어올 만큼 예쁜 아이입니다.
더불어 요 화분에 지금 요렇게 한 포토씩 식재하는 거는요, 화분 높이가 조금 있으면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식물이 포인트 되게끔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요 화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제가 힐링 바이솔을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. 요거는 매화 시리즈. 봄에는 큰 나무들로 나오죠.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고요. 지금은 작은 포토에 이렇게 나왔는데 꽃이 다 맺혔습니다. 아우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떤가요, 여러분? 요 화분하고 지금 이 꽃 색깔하고 느낌 괜찮죠? 우리가 지금 그 이제 화분 영상을 제가 별도로 찍어서 우리 하우스님께서 올려주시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찬찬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찬찬히 보시고 느낌 어떤가도 보시고 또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그래서 요렇게 심었을 때 요 지금 초록색과 요 꽃 색깔하고 요거하고 삼박자가 맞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요렇게 잘 어울리는 그 화분입니다. 그래서 그릇이 참 중요합니다. 자, 요거는 라운드 미드나잇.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라 그랬고요. 요 화분에 꽃이 지금 요렇게, 꽃이 아니에요. 요게 지금 바이솔이 얼굴인데 마치 장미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색감 너무 묘하고 선명하고 예쁘죠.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산마사로 되어 있어서 제가 밑에만 조금 한 눈금 자르고 그리고 요렇게 그대로 담았습니다. 이제 봄에 제가 큰 화분에다가 한 번 더 식재를 해줘서 얼굴을 키울 겁니다. 요 아이 좀 크는 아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어떤가요? 요 지금 노란 바탕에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느낌 괜찮지 않나요? 아주 산뜻한 느낌도 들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요렇게 하나하나 찬찬히 보시면서 감상하실 수 있게끔 제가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려 봅니다. 자, 요거는요, 그 라피네 로즈라는 신상 다육이를 제가 한번 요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. 얼굴이 포토가 15cm 되는 포토에 담아져 있는 거를 요런 식으로 식재를 했어요. 다육이는 화분이 좀 크면 좀 보기 싫어요. 그래서 저는 요렇게 넘치듯이 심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고, 개인의 취향이긴 하지만요, 요렇게 심었을 때 식물이 더 살아 보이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저는 요렇게 지금 군생용 심으시면 너무 좋고요. 요렇게 한번 심어 봤고요. 요 화분은 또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요 느낌 어떠신지 한번 감상하세요.
하나하나 보시면 좀 예쁜 구석이 많은 일명 저는 오강단지라고 표현한 요 화분이 담백한 듯한데 식물을 아주 참 잘 어울리게끔 마치 옷을 잘 입은 것처럼 어울리게 해주니까요. 어떠신가요, 여러분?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름 있는 선생님 분 치고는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 지금 개당 가격이 15,000원씩 4개를 하시면 세트로 하셨을 때 물론 이제 낱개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. 이제 요거를 이렇게 4개 하셨을 때 60,000원, 그리고 제가 요런 식으로 선물을 하나 더 챙겨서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각각 어울리는 식물을 심었을 때 마음까지 설레신다는 어느 분이 계셨어요. 정말 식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전화 통화를 했을 때. 그래서 여러분들도 흙놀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야생화면 야생화, 다육이면 다육이, 또 이제 초화류면 초화류, 또는 바이솔이면 바이솔, 어느 것 하나 모나지 않게 잘 어울리는 요 서인경 선생님 소분, 일명 오강단지 <laughs> 요거를 제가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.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요. 겨울을 재촉하는 비인 만큼 건강들 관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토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